너와 나의 꿈을 그린 그린컴퓨터 아트학원입니다. 기업 현장 요구를 바탕으로 PBL과 AI 융합, 훈련생 all care 관리 시스템을 통해 취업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갑니다. 훈련 과정 운영 타임라인과 훈련생의 성장 결과물에 대한 단계별 역할을 기반으로 과정별 특색에 맞춰 훈련 과정을 운영합니다. 협업과 의사소통 능력을 위한 팀 프로젝트와 포트폴리오 발표회를 진행하고 공모전 참여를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합니다. 마이크로 러닝과 같은 새로운 교수학습 방법을 병행하여 학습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취업에 성공한 수료생을 초청해 현장 사례를 공유하는 선배 특강과 멘토링 제도, 모의 면접, 면접 코칭까지 이어지는 과정을 통해 훈련생들이 취업과 현장 적응 간격은 줄이고 자신감은 더욱 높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훈련생들이 기업 현장에서 바로 활용하고 적응하는 데 중점을 둔 성장 중심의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훈련생 학습 성취도 점검을 위해 훈련 과정의 25, 50, 90% 시점마다 단계별 성취도 분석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분석하고 훈련생들의 학습 성과를 점검하여 훈련생 맞춤형 보충훈련, 학습 자료 제공 등 수준별 후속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훈련생 성장에 중점을 둔 학습 성장 과제를 진행합니다. 훈련생들은 기초, 중기, 고급, 포트폴리오 단계별로 이어지는 과제를 수행합니다. 기초에서 중기 단계에 훈련생이 완료되어야 할 과제를 수준별로 수행하고 중기에서 고급 단계 과제, 포트폴리오 제작 전 창의력 향상 과제, 마지막 단계 과제까지 성장형 과제를 수행합니다. 훈련생들의 학습 숙련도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개인별 수준에 맞춘 과제를 제시하고 수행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강사와 훈련생들은 서로의 학습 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료를 앞두고 신기술과 AI 활용 학습을 더해 현업에서 필요한 업무 능력을 갖춥니다.
네, 맞아요. 비전공자로 시작해 불안했지만 수준별 피드백이 쌓이면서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720시간이 끝날 땐 완성도 높은 포트폴리오를 제작할 수 있었고 수료와 동시에 취업했습니다. 회사에서 수업 때 피드백 받았던 자료가 유용하게 활용되었고 업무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실제 실무 과제를 주셔서 실력이 늘고 있는 걸 느끼고 있어요.
저희 협업 프로젝트로 실무 상황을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훈련생의 학습 결과가 채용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기업과 훈련생이 모두 만족하는 그린컴퓨터 아트학원은 너와 나의 꿈을 함께 그립니다.